오늘은 최근 오 년간의 실적보다 강한 테마를 가진 기업이며 스테이블 코인과 블록체인 테마로 돌풍을 일으키고 있는 넥써스를 간단히 소개합니다. 먼저 국내 게임 산업과 블록체인 생태계에서는 입지적인 인물인 현 넥써스의 장현국 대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처음 넥슨에 입사하고 네오위즈 모바일 대표를 거쳐 위메이드 대표이사로 퇴임하여 현재 넥써스 대표이사입니다. 위믹스 창립자로 더 잘 알려진 사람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액션스퀘어를 인수해 사명을 넥써스로 변경하고 블록체인 기반 게임 플랫폼 크로스를 론칭, 스위스의 재단 설립, 두바이 진출 등 글로벌 확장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눈에 띄는 행보는 누구보다도 먼저 원화 기반 스테이블 코인 케이알더블유엑스를 발행했다는 것입니다. 블록체인을 단순한 기술이 아닌 사회적 에너지와 정책적 도구로 활용하겠다는 비전을 제시하였고, 소통형 씨이오로서 무엇이든 중단 없이 결과값을 만들어내는 것이 강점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장 대표는 단순한 게임 개발자가 아니라 게임 경제의 구조 자체를 바꾸려 하는 혁신가이며 블록체인과 에이아이, 스테이블 코인을 결합한 새로운 생태계를 구축하며 국내외에서 가장 주목받는 인물 중 하나랍니다. 현재 일봉 차트를 보고 계시는데요. 이런 종목은 월봉을 보는 거는 무의미합니다. 일봉상 눌림목 위치에 있는데 이천 원과 삼천 원 사이에서 들어오던 외국인 수급은 더 이상 나오지 않고 개인만이 현 가격을 떠받치고 있습니다. 고점 사천팔백 원대를 돌파하기엔 힘이 좀 딸리는 모습입니다. 또 다른 호재가 나오거나 이 분기에 좋은 실적이 나오지 않는다면 추가 상승을 기대하기 힘들고 오히려 육십일선과 백이십선이 만나 있는 삼천삼백 원 자리로 돌아올 가능성이 크지만 스테이블 코인과 블록체인 돌풍이 워낙 거센 만큼 경제학자들의 우려로는 이 상승을 막기는 힘들어 보입니다. 이 테마가 식지 않는다면 삼천 원 밑의 자리는 보지 못할 거라 확신합니다. 또 다른 상승 소스는 이천이십오 년 유월 발의된 디지털 자산 기본법입니다. 원화 스테이블 코인 제도화 가능성이 확대됐고 자기 자본 등 법안 요건을 이미 충족한 상태에 있으며 비엔비 시장에서 케이알더블유엑스 등록을 완료하고 상표권 출원도 마무리함으로써 넥써스와 장현국이 모두 주목받고 있습니다. 국내 스테이블 코인 관련주 중 가장 먼저 실행에 옮긴 것도 넥써스입니다. 다음은 귀에 잘 들어오지 않는 정보입니다.
유에스디엑스, 이유알엑스 등 다국적 스테이블 코인 발행 계획도 있다고 하는 뉴스와 소식거리가 주가 하락을 막고 있지만 조심해야 할 것은 실체는 드러나 있지 않고 결과값은 일, 이 년 뒤에 나오며 지금의 광풍은 비엔비 시장에서 보시다시피 등록만 돼 있으면 아무 조건 없이 날아가는 시황이 있다는 것입니다. 유월 상한가 이후 거래량은 급증했지만 현재는 눌림목 구간이고 기술적 과열로 인해 단기 조정에 들어가 있다는 점입니다. 공매도 비중이 십 퍼센트에 다가서며 높아지고 있고 실적은 아직 적자를 벗어나지 못하고 있습니다. 중요한 사실은 법안 통과까지 일 년에서 이 년 정도 소요된다는 것이며 주식시장으로 보면 오십이 주에서 백사 주 더 열려야 하니까 살얼음의 장이 될 것으로 예상합니다. 간단하게 넥써스를 살펴보았습니다. 저는 간이 작아서 스테이블 코인과 블록체인 관련주는 담지 못합니다. 편한 밤을 선택하겠습니다. 눌림목 저점에서 기다리다 주우면 분명 단기간 큰 수익이 날 건 분명합니다. 건투를 빌며 구독, 좋아요 부탁합니다.